할렐루야. 오늘 대림절 세 번째 주간 예배를 위하여 성전을 찾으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을 마음에 잘 새기시고 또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빛처럼 소금처럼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중국 대나무 중에 모소 대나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저도 이 이야기를 처음 듣고 참 신기하기도 하고 또 제 자신을 보는 것 같기도 해서 한참 이렇게 좀 묵상을 해보게 된 그런 대나무입니다. 이 대나무는요, 씨앗을 땅에 이렇게 심잖아요. 그리고 이 농부가 정성껏 물을 주고 또 거름을 주면서 돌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1년이 지나도 그 밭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그럽니다. 심지어는 2년이 지나도 가장 많이 자라봐야 싹이 3cm 정도 자라고 만다고 그래요. 싹을 내지 않는 씨앗이 태반이라고 하죠. 3년 차가 되면 아마 많은 사람들이 야, 이거 다 썩어서 뭐 죽은 것 같다, 내가 사기를 당했다, 이렇게 아마 의심을 하기 시작할 것 같은데 4년이 지나도 그 땅은 그저 그냥 땅에 불과하고 보이지 않는 그런 상태라고 해요. 4년 동안 매일매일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땅에 물을 주고 있는 농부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동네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뭐라고 하겠어요? 아, 이씨 그만하고 다른 거 심어, 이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아마 속이 새까맣게 타들어 갔을 겁니다. 아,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이 막막함이라고 할 수 있죠. 절망의 다른 이름입니다. 그런데 이 농부가 5년째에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물을 주는 거예요. 5년이 지나면 드디어 이 대나무가 자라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믿을 수 없는 속도로 자라난다고 합니다. 하루에 30cm씩 자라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6주 만에 27m 높이의 대나무로 성장한다고 하죠. 그러니까 아파트 10층 높이까지 대나무가 자란다는 거예요. 6주 만에. 질문이 생기죠. 이 대나무는 6주 만에 자란 걸까요? 아닙니다. 이 대나무는 5년 동안 계속 자라고 있었습니다. 5년 동안 누구의 눈에도 보이지 않는 땅 밑에서 그 어둡고 깊은 곳에서 27m의 성장을 감당할 수 있을 거대하고 견고한 뿌리를 내린다고 하는 거예요. 폭풍이 와도 비바람이 와도 쓰러지지 않을 그 뿌리를 5년 동안 준비했다는 겁니다. 제가 왜 이 대나무 이야기를 꺼냈을까요? 우리는 지금 대림절 기다림의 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대림, 주님의 강림을 기대한다. 대강절이라고도 하죠. 주님의 강림하심을 기다린다. 그런 절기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기다림이라는 것을 잘 참지를 못해요. 한국 사람은 더더욱이나 그렇죠. 빨리빨리가 DNA에 딱 박혀있기 때문입니다. 커피도 그냥 바로 뜨거운 물 부어가지고 인스턴트 커피 먹어야 되고, 밥도 즉석밥 30초 돌려서 먹을 수 있어야 되고, 배달도 30분 안에 와야 됩니다. 오늘 저녁에 뭐 주문하면 내일 새벽이면 문 앞에 안 와 있으면 막 우라가 치미는 거예요. 3초만 핸드폰이 인터넷이 안 잡히면 막 짜증이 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오늘 말씀은 이 기간은 기다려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인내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죠. 이게 얼마나 힘든 주문인지를 모릅니다. 첫째 주에 우리는 소망의 촛불을 켰습니다. 희망을 가지자는 거예요. 말은 참 좋은데 통장 잔고 이렇게 보면 희망이 생기다가도 쏙 들어갑니다. 자녀들 성적표 보면 아휴 주님, 이런 탄식 소리가 절로 나오는 거예요. 둘째 주에는 평화의 초를 켰죠. 평화를 누리자는 거였어요. 그런데 여전히 오늘도 내일도 출근을 해보면 그곳에서 나를 못 살게 구는 비합리적인 상사가 또 나한테 그렇게 할 것이고, 집에 오면 내 속도 모르는 배우자가 있고, 마음의 평화는커녕 매일매일이 전쟁과 같은 삶이라는 거죠. 소망을 위해 애쓰는 것도 지쳐가는 것이 지치는 일이고, 평화를 위해서 싸우는 일도 고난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다림은 지루하고 삶은 고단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우리의 현실이죠. 4년째 물을 주고 있는 싹이 나지 않는 그 밭에 물을 주고 있는 농부의 마음일 수 있고, 어쩌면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일지도 모르겠어요. 아, 주님, 이거 언제까지 제가 이렇게 붙잡고 있어야 됩니까? 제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맞나요? 아니, 이러다가 아무것도 해보지도 못하고 그냥 제 인생이 저무는 거 아닐까요? 그런데 그렇게 지치고 고단한 우리에게 교회가 오늘 세 번째 촛불을 밝혔습니다. 그 촛불의 의미가 뭐라고요? 기쁨의 초입니다. 아니, 주님, 조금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소망도 겨우겨우 붙들고 있고 평화는 여기 있는 것 같지도 않은데 기뻐하라고요? 조금 너무하신 것 같아요. 지금 제 상황을 모르고 하시는 말씀이죠? 아니, 기뻐할 일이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습니까? 맞습니다. 그 마음이 솔직한 마음이죠. 우리의 상식으로 기쁨이란 어떤 결과이기 때문이에요. 어떤 일을 하고 나서 열매를 맺었을 때 찾아오는 감정이 기쁨인 거죠. 대나무가 자라났을 때, 우리가 무언가를 수확했을 때 그때 얻는 것이 기쁨이에요. 그래서 이 세 번째 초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조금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초 색깔도 다르죠. 보통은 이제 보라색 초를 이렇게 초로 우리가 메인 초로 쓰는데 갑자기 붉은색 초가 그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 경건한 분위기 속에서 갑자기 좀 나 좀 봐줘 하는 느낌으로 그렇게 이 초를 사용한 것 같이 느껴집니다. 이 붉은색 초, 기쁨의 주일은 우리에게 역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쁨은 고난이 끝난 뒤에 찾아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기쁨은 기다림의 맨 마지막에 주어지는 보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셋째 주간에 말하고 있는 기쁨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일까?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야고보서 기자는 이 말도 안 되는 역설적인 기쁨의 비밀을 아는 한 사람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가 누구이냐면 바로 농부예요. 그것도 그냥 농부가 아니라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는 길이 참는 농부입니다. 이 농부는 알고 있었어요. 뭘 알고 있었을까요? 5년째 땅만 바라보고 있던 그 농부는 우리와는 좀 다른 것을 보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어떻게 이 지루한 기다림을 설레는 기쁨으로 바꿀 수 있었는지 오늘 그 비밀을 한번 우리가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7절 말씀이 참 중요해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조금 답답하지 않으십니까? 아, 또 참아야 돼요? 내가 지금까지 참고 살았는데 또 참아야 됩니까? 내가 이 사람을, 내가 이 상황을, 내가 이 인생을 언제까지 참아야 됩니까, 주님? 이런 마음이 들 수 있어요. 제가 4년째 참고 물을 주고 있다니까요? 이렇게 말하실 수 있죠. 그런데 야고보 기자는 여기서 끝내지 않고 이어서 기가 막힌 비유를 더합니다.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라고 말합니다. 보라 라고 말하죠. 봐라. 그냥 참아야 된다가 아니라 저기 저 농부를 좀 보아라 라는 거예요. 왜 하필 농부를 보라고 했을까요? 빚쟁이처럼 농부가 기다리지 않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기쁘지 않은 이유는 우리의 기다림이 지루하고 고통스럽기 때문이죠. 농부처럼 기다리지 못하고 빚쟁이처럼 기다린다는 거예요. 농부는요, 5년 동안 싹이 나지 않는 땅에 물을 주면서도 이 땅이 나한테 빚진 땅이야. 내가 이만큼 물을 줬으니 당장 싹을 내야 돼 라고 그렇게 강요하고 소리 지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농부에게는 진리에 대한 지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반드시 내리면 5년 동안 뿌리를 내리고 때가 이르러서 싹이 난다고 하는 이 진리를 그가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또 무엇보다도 그는 자기가 심은 그 씨앗이 모소대나무라는 걸 알고 있어요. 콩을 심어놓고 왜 팥이 안 나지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는 자기가 심은 것의 정체성을 알고 있고 그 열매의 확실성을 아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땅을 보고 절망하지 않고 5년 뒤에 솟아오를 27m의 숲을 믿음의 눈으로 본다는 겁니다. 농부는 5년 동안 기다리는 게 아니라 준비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설레는 기다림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의 기다림은, 우리의 인내는 대부분 설렘이 아니라 초조함일 때가 많죠. 우리는 마치 빚쟁이처럼 하나님께 혹은 내 인생을 향해서 막 소리치고 닥달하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이만큼 기도했으면 그만 응답해 주셔야죠. 내가 이만큼 노력했으면 뭔가 성공의 기회가 있어야죠. 내가 이만큼 사랑했으면 저 사람이 돌아와야죠. 내가 이만큼 참았으면 이런 열매가 맺혀야죠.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 기나길고 재미가 없는 과정을 기대하지 못하고 결과만 독촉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수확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이에요. 믿음이 없기 때문이죠. 지금 내가 물을 주고 있는 이 땅이 정말 대나무 숲을 만들어낼 것인지 아니면 그냥 썩은 씨앗의 무덤이 될 것인지 헷갈리는 겁니다. 확신이 없으니까 오늘 내가 물을 주는 이 행위가, 오늘 너무너무 재미없는 이 인내의 행위가 기쁨이 아니라 고역으로 변하게 되는 거죠. 이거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아닌가? 주식을 투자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실제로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삼성전자 주식을 내가 꽤 몇 주 샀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물론 삼성전자 주식도 폭락할 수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동네 구멍가게 주식 산 것보다는 훨씬 마음이 든든할 거예요. 주식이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쭉 빠져도 한 5년 묻어두면 언젠가 이건 오른다, 이런 기대감이 있지 않겠어요? 확신 비슷한 게 있는 겁니다. 이걸 믿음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우리가 이름도 모르는 이상한 주를 영끌을 해가지고 투자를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주가창을 1초마다 1분마다 들여다보는 겁니다. 화장실 가서도 보고 밥 먹을 때도 보고 TV 보다가도 보고 계속 반복해서 주식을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왜요?
확신이 없으니까, 불안하기 때문에. 이거 망하면 안 되는데, 내가 여기다가 다 이렇게 투자했는데 이거 수확하는 게 아니라 이거 쪽박 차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이 불안한 기다림에는 기쁨이 있을 수가 없죠. 이 불안한 기다림에는 초조함과 신경질만 남게 되는 겁니다. 야고보 기자가 오늘 우리의 마음을 정확하게 꿰뚫어 보고 있어요. 9절 말씀을 보니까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인내가, 기다림이 기쁨이 되지 못하고 초조함이 되고 불안이 되면 사람은 반드시 원망하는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기다림에 지치면 날카로워지죠. 4년째 물을 주는데 싹이 안 나면 아유, 이거 다 저 인간 때문이야. 이거는 씨앗 때문이야. 이건 밭 때문이야. 이건 환경 때문이야. 가장 만만한 사람, 내 옆에 있는 아내에게, 남편에게, 자녀에게 그 날카로움을 막 투사를 하게 되는 겁니다. 너 때문에 내 인생이 이렇게 됐어. 교회에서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내 기도가 응답이 안 되고 삶이 영 퍽퍽하면 옆에 있는 교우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니 왜 저래? 아니 왜 이걸 이렇게 안 하고 저렇게 해? 서로 원망하고 불평하고 비판하게 되죠. 왜요? 마음이 강팍하니까. 마음에 기쁨이 없고 마음에 원망과 두려움이 가득하니까. 이것이 오늘 야고보 기자가 고발하는 우리의 문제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의 문제는요, 기다림 그 자체가 아닌 겁니다. 우리의 문제는 고난 그 자체가 아니에요. 기다림이 길다는 것도 아니죠. 우리의 진짜 문제는 수확에 대한 믿음을 잃은 채, 확신을 잃은 채 그 과정을 초조함과 원망으로 채우고 있다는 데 있어요. 농부는 5년간 뿌리가 자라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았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었죠. 그런데 우리는 당장 눈앞에 싹이 보이지 않는다고 내 삶이라고 하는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지경을 저주하고 원망하고 판단합니다. 야고보 기자는 말해요. 그러다가 심판을 면치 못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무서운 경고죠. 기쁨을 잃어버린 기다림, 그저 견딤. 원망으로 가득 찬 그 견딤은 구원이 아니라 심판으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막막한 4년의 시간, 이 지루한 기다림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빚쟁이와 같은 마음을 버리고 기쁨을 가지고 있는 농부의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무엇이 농부를 그토록 확신하게 만들었을까요? 무엇이 농부에게 땅이 아니라 먼 미래의 숲을 보는 능력을 주었을까요? 그 역설적인 기쁨의 근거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긍정적인 마음이었을까요? 긍정의 힘을 믿자, 잘 돼야 된다, 잘 될 거다, 이런 그런 마음이었을까요? 아니면 정신 승리였을까요? 괜찮아, 괜찮아, 나는 괜찮아. 아닙니다. 만약 그랬다면 그 농부는 3년 차에 아마 포기했을 거예요. 내 안에서 나오는 확신, 나를 믿는 긍정적인 힘은요, 모래성과 같기 때문이죠. 내 마음이 조금만 힘들고 현실이라는 파도가 한 번만 치면 그대로 허물어져 버리는 게 우리 자아 아닙니까? 우리는 그렇게 우리 스스로를 못 믿습니다. 그렇죠. 농부의 확신은 자기 안에서 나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의 확신은 그 씨앗, 그 자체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때가 되면 비를 내리는 이 법칙, 즉 섭리에 대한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믿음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농부는 나는 대단한 사람이야, 나는 오래 참는 사람이야 라고 말한 게 아니라 내가 심은 씨앗은 5년 만에 싹을 틔우는 모소 대나무 씨앗이야. 그러니 반드시 자라날 거야 라고 하는 진리를 붙잡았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죠. 우리의 기쁨과 인내의 근거는 내가 얼마나 잘 참느냐에 있지 않아요. 우리의 확신은 내가 얼마나 긍정적이냐에 달려있지 않죠. 우리의 확신은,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어주신 말씀의 진리가 무엇인지 그것을 분명하게 하는 정체성, 그리고 그 안에서 역사하실 성령의 역사를 기대하는 믿음, 거기에 달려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그 수확이 열매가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주님이 강림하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 심령 가운데 오신다는 겁니다. 분명히 때가 되면. 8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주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9절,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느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농부가 5년 뒤에 대나무 숲을 바라보면서 오늘을 견뎠다면 우리는 곧 강림하실 주님, 바로 문 앞에 이미 서 계신 주님을 보며 오늘을 인내한다는 거예요. 이건 완전히 다른 얘기죠. 우리의 기다림의 목적은 이 고난이 끝나고 내 문제가 해결될 거야 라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만약 문제 해결이 목적이라면 우리는 평생 빚쟁이의 초조함에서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주님 언제까지? 아이고, 주님께서 응답해 주셨네. 아, 감사합니다. 또 인생에 다른 문제가 생기면 아이고 주님 이것도 언제까지 제가 인내해야 되나요? 주님께서 응답해 주시면 아이고 주님께서 응답해 주셨네. 또 다른 문제가 생기고, 그럼 우리는 계속해서 그 근심과 걱정의 굴레를 벗어날 수 없을 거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신앙생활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야고보 기자는 우리의 시선을 이 문제 해결에서 우리에게 다시 오실 주님께로 돌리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귀한 열매는 내 인생에 있는 성공이나 실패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모든 삶을 충족하게 해주실, 우리의 삶을 완성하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열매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땅 가운데 있는 이른 비와 늦은 비는 바로 하나님의 신실하심, 주님의 약속을 말하는 거죠. 농부가 5년간 빈 땅을 보면서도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라고요? 그가 수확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주의 강림이라고 하는 수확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요? 내 문 밖에 주님이 바로 계시다고 하는, 강림이 가까웠다고 하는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른 비가 내렸기 때문이에요. 농부가 이른 비를 맞으면서 아, 늦은 비도 오겠구나 라고 확신하는 것처럼 우리는 2000년 전에 우리에게 임한 이른 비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경험했다는 겁니다. 즉 성탄이라고 하는 이른 비를 보면서 아, 약속대로 오셨구나. 그러면 다시 오겠다고 하는 저 늦은 비의 약속도 반드시 이루어지겠구나 라고 하는 확신을 갖는 겁니다. 대림절 셋째 주 이 기쁨의 촛불은 우리에게 이것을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기쁨은 상황이 좋아서 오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기쁨은 고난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우리의 기쁨은 주님께서 강림하시기 때문인 거죠. 우리의 기쁨은 그 수확이 100%, 200% 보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확신이 있으면 오늘 내가 물을 주는 이 4년째의 빈 땅이, 오늘 우리의 수고가, 오늘 우리의 헌신이 이제 좀 다르게 보일 거예요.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아니라, 아무리 노력해도 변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강림하시면 모든 것을 완전하게 바꾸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되는 거죠.
이 땅은 썩고 있는 게 아니다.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지경 저 아래에는 27m의 높이로 자랄 수 있는 뿌리가 자라고 있다라는 사실을 믿는 겁니다. 오늘 나의 고난이, 오늘 나의 기다림이, 나의 인내가 결코 낭비가 아니라 장차 올 그 영광스러운 수확을 위한 뿌리내림의 과정임을 믿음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이것이 농부의 기쁨이요 역설적인 기쁨인 겁니다. 내 안에서 쥐어짜는 긍정의 힘이 아닙니다. 문 밖에 서 계신 주님이라고 하는 객관적인 진리와 확실한 약속에서 터져나오는 근거가 있는 기쁨이죠. 그래서 농부는 지루하지 않습니다. 설렘으로 그 긴 시간을 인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농부의 기쁨을 가지고 이 막막한 4년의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이 지루한 기다림을 어떻게 설레는 기쁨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초조한 빚쟁이처럼 자꾸 땅을 파헤치지 말라는 거예요. 아, 왜 싹이 안 나지? 언제까지 이래야 되지? 씨앗 심어놓고 자꾸 땅을 뒤적이는 겁니다. 삽을 들고. 3일 만에 땅을 파보면서 아, 씨앗이 썩었나? 뿌리가 나오나? 확신하는 어리석은 농부와 같죠. 뿌리가 내리려면 시간이 필요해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려면 익어가야 돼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려면 하나님께서 일하실 만한 장이 준비가 돼야 돼요. 만약 우리가 초조하게 땅을 파헤치면 그 연약한 뿌리가 다치고 말겠죠. 오늘 우리가 겪는 기다림의 시간은 낭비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실 그 수확을 27m의 영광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의 뿌리를 깊고 견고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준비의 시간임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원망의 마음을 내려놓으세요. 서로 원망하지 말라고 하는 구절의 말씀은 그 초조함으로 서로를 할퀴고 상처 주지 말라는 말이에요. 도리어 우리는 이 시간에 서로를 격려해야 하죠. 아우, 그간 물 준다고 바쁘셨죠. 힘드셨죠. 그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음으로 지켜내신다고 어려움이 많으셨죠. 하지만 뿌리가 내립니다. 열매가 맺힐 거예요. 주님이 강림하십니다. 그러니 우리 더 힘을 내십시다. 이것이 농부의 공동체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물을 주는 그 노력을 기쁨과 자원함과 감사함으로 감당하셔야 해요. 농부는 수확을 확신하기 때문에 아, 오늘 물 주기 너무 싫은데 이렇게 마지못해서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는 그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그 밭에 물을 주러 가면서 콧노래를 부르면서 즐거움과 기쁨으로 그 밭에 가는 거예요. 이 물을 먹고 뿌리가 내리겠지. 이 물이 쌓여서 숲을 이루게 되겠지. 그에게 오늘 물을 주는 노동은 수확의 기쁨을 미리 앞당겨 누리는 축제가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물을 주는 일은 무엇일까요? 대단한 일이 아니에요. 여전히 내 속을 썩이는 자녀를 위해서 한 번 더 기도하는 일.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현장에서 한 번 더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기로 결단하며 나아가는 그 우리의 행동. 나에게 상처 준 그 사람을 한 번 더 내가 용서하겠다고 마음 먹는 일. 그게 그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곳에 물을 주는 일인 거예요. 이걸 고역으로 하지 마세요. 주님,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복 주셔야 돼요. 이런 빚쟁이의 마음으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이 문 밖에 서 계시니 이 모든 인내와 수고가 하늘을 찌를 것 같은 숲이 되는 것을 내가 믿으니 그 농부의 설렘으로, 그 기쁨으로 오늘을 살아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야고보서 기자는 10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선지자들이 왜 위대합니까? 아무도 듣지 않는 광야에서 당장 열매가 보이지 않는 절망 속에서 반드시 오실 주님이라고 하는 그 비전 하나를 가지고 오늘의 말씀을 외쳤던 농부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밝힌 이 세 번째 촛불, 붉은색 기쁨의 촛불은 고난이 다 끝난 뒤에 얻어지는 결과물이 아니에요. 이 기쁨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막막한 땅 한가운데에서 그러나 주님이 일하시며 열매가 맺힌다고 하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미리 앞당겨 부르는 농부의 기쁨, 농부의 찬양인 거죠. 오늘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은 몇 년째 광야와 같으십니까? 얼마나 오랫동안 그곳에 물을 주고 계셨습니까? 4년째예요. 14년째예요. 40년째예요. 그런 막막함 속에 계신 분이 있으실 수도 있죠. 지루하고 고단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 말씀이 보라고 하는 농부를 믿음의 눈으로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는 오늘 땅을 보며 절망하지 않고 문 밖에 서 계신 주님을 바라보며 기뻐했습니다. 추수의 기쁨을 미리 앞당겨서 오늘을 인내했죠. 주님이 문 밖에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내는 버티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인내는 우리의 가장 깊고 가장 설레는 기쁨이 되는 거죠. 이 역설적인 농부의 기쁨이, 붉은색 촛불의 기쁨이 오늘 지루한 기다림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의 삶 한가운데 밝게 비춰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